안녕하세요. 사연 없는 인생 없다 채널입니다. 지금부터 아버지를 슈퍼맨이라고 믿고 살아온 김수진 씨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집을 정리하다가 메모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죽어서 너의 엄마를 만나면 자랑하고 싶었다. 내가 널 이렇게 잘 키웠다고. 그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유학 갈 때도 결혼할 때도 아이 낳았을 때도 아버지는 한 번도 힘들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빠는 슈퍼맨이니까. 저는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아버지가 강해서가 아니라 말하지 않았던 것뿐인데. 과연 나는 어떤 딸이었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빠는 슈퍼맨이야. 친구들 앞에서도 선생님 앞에서도 그렇게 자랑했죠. 아빠는 늘 괜찮아 보였거든요. 힘들다는 말도 돈이 없다는 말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왔던 해에도 그랬어요. 그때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아빠가 밤마다 늦게 들어왔고 거실 불은 항상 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아빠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지. 그 시기에 엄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교통사고였어요. 갑작스러운 일이었죠. 장례식장은 사람들로 가득했지만 저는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정말 없어진 거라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장례식이 끝난 뒤에도 아빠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일을 처리하고 사람들을 맞이했죠. 아빠 괜찮아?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아빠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괜찮다. 아빠는 강하니까. 그 말이 진짜인 줄 알았어요. 아빠는 정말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없어도 세상이 무너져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저는 그렇게 자랐습니다. 아빠가 보여준 모습만 믿으면서. 아빠는 회사 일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왔어요. 술자리도 거의 안 갔습니다. 다른 아빠들처럼 늦게 들어와서 소란 피우는 일도 없었죠. 집에 오면 곧바로 부엌으로 들어가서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가끔 도와주려고 했지만 아빠는 항상 말했어요. 너는 공부나 해라. 이건 아빠가 할게. 그 말에 저는 방으로 들어가서 책을 펼쳤습니다. 부엌에서 들리는 칼질 소리, 물 끓는 소리가 익숙했어요. 아빠는 늘 똑같은 시간에 밥을 차려줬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고등어 구이. 메뉴는 단순했지만 맛은 괜찮았어요. 엄마 맛과는 달랐지만 아빠만의 맛이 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아빠는 제 이야기만 물었어요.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수학시험 어땠어? 친구들하고는 잘 지내? 저는 대답했고 아빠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아빠 이야기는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아빠가 회사에서 뭘 하는지 힘든 일은 없는지 그런 건 물어볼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빠는 늘 괜찮은 사람이니까요. 주말에는 같이 마트에 갔습니다. 아빠는 장바구니를 들고 저는 옆에서 이것저것 골랐어요. 과자도 사달라고 했고 아이스크림도 넣었습니다. 아빠는 별말 없이 계산대로 갔죠. 그때는 몰랐어요. 아빠가 카트에 담으려다가 도로 내려놓은 물건들이 있었다는 걸. 제가 고른 것들을 먼저 챙기고 아빠 것은 나중에 생각했다는 걸. 저는 그렇게 자랐습니다. 아빠가 슈퍼맨이라고 믿으면서, 엄마 없이도 우리 집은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아빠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엄마가 없는 집은 조용했습니다. 웃음소리도 노랫소리도 사라졌어요. 엄마는 원래 밝은 사람이었거든요. 아침마다 라디오를 틀어놓고 콧노래를 부르면서 아침을 준비했죠. 저를 깨울 때도 커튼을 확 열면서 말했어요. 수진아, 일어나. 해가 중천이야. 하지만 엄마가 떠나고 나서는 그런 아침이 없어졌습니다. 아빠는 조용히 방문을 두드렸고 저는 알람 소리에 일어났어요. 집은 정리되어 있었지만 뭔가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아빠는 더 말이 없어졌습니다. 원래도 말이 적은 편이었지만 엄마가 없어지니 거의 침묵에 가까웠어요. 그래도 집은 늘 깨끗했습니다. 먼지 하나 없이 정리되어 있었고 빨래도 제때 개켜져 있었죠. 밥은 항상 시간 맞춰 나왔습니다. 학교 행사도 빠지지 않았어요. 학부모 상담 날에도 운동회 날에도 아빠는 조용히 뒤에 서 있었습니다. 다른 집 아빠들은 달랐어요. 어떤 아빠는 술 마시고 와서 큰 소리로 떠들었고 어떤 아빠는 집에 거의 안 들어왔습니다. 친구들은 가끔 엄마한테 혼났다고 투덜거렸지만 저는 그런 적이 없었어요. 아빠는 절대 화를 내지 않았거든요. 그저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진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어요. 저는 아빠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엄마의 부재를 거의 느끼지 않고 컸습니다. 아빠가 그만큼 잘해줬거든요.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학교 준비물도 챙겨줬습니다. 친구 생일 선물도 아빠가 같이 골라줬어요. 백화점에 가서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예쁜 걸 골랐죠. 이거 어때? 제가 물으면 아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네. 내 친구가 좋아하겠다. 그런 아빠였어요. 저를 위해서라면 뭐든 해주는 사람. 그게 아빠의 바람이었을 겁니다. 제가 엄마 생각에 흔들리지 않고 밝게 자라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아빠는 늘 제 얘기만 했습니다.
우리 딸은 공부 잘해. 우리 딸은 혼자서도 잘해. 우리 딸은 착하고 씩씩해. 마트 계산대 아주머니한테도 동네 이웃한테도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그 말들이 뿌듯했습니다. 아빠가 저를 자랑스러워한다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상도 많이 받았죠. 집에 상장을 가져오면 아빠는 조용히 웃으면서 말했어요. 잘했다. 우리 수진이. 그 말 한마디가 저를 키웠습니다. 아빠의 인정, 아빠의 자랑. 그게 제 원동력이었어요. 저는 절대 아빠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엄마 없이도 잘 자란 딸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몰랐습니다. 아빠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밤마다 혼자 남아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엄마 사진을 보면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아빠는 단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그저 아빠가 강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슈퍼맨이니까 괜찮다고. 그렇게 철없이 자랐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나 유학 가고 싶어. 아빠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어요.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어디로? 미국. 대학원 과정이야. 아빠는 컵에 담긴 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시간 조금만 줘라. 며칠이 아니라 몇 주였습니다. 아빠는 그 몇 주 동안 매일 밤 전화를 했어요. 방문을 닫고 낮은 목소리로 누군가와 얘기했습니다. 저는 궁금했지만 묻지 않았어요. 아빠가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어느 날 아빠가 말했습니다. 가라. 진짜? 응. 준비해. 저는 기뻤습니다. 너무 기뻐서 아빠를 껴안았어요. 고맙다고, 정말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빠에게 어떤 의미인지 묻지는 않았어요. 얼마가 드는지, 어떻게 마련했는지 그런 건 생각도 안 했습니다. 아빠니까 괜찮을 거라고 그냥 그렇게 믿었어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아빠는 그때 모아둔 돈을 전부 제 학비로 썼다는 걸. 그리고 빚도 졌어요. 집을 담보로 잡혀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몇 천만 원이었죠. 그 돈으로 제 학비를 냈고 생활비도 보내줬습니다. 미국에 간 뒤에도 아빠는 매달 돈을 보내줬어요. 부족하지 않냐고 물었고 저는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조금 부족했지만 아빠한테 더 달라고 말하기가 미안했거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식당에서 설거지도 하고 도서관에서 책도 정리했습니다.
아빠는 가끔 전화로 물었어요. 밥은 잘 챙겨 먹어? 공부는 힘들지 않아? 친구들 사귀었어? 저는 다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아빠를 안심시키고 싶었어요. 제가 잘 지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그래서 힘든 이야기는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아빠도 그랬어요. 힘든 이야기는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아빠는 괜찮아. 너나 잘 지내. 그 말을 믿었어요. 아빠는 늘 괜찮은 사람이니까요. 저는 그렇게 이 년을 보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학위를 받았어요. 졸업식 날 아빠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 나 졸업했어. 아빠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목이 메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수고했다. 정말 수고 많았어. 저는 그때 울컥했습니다. 아빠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거든요. 떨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곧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고마워, 아빠. 다 아빠 덕분이야. 아니다. 내가 잘한 거지. 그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더 이상 깊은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어요. 아빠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무엇을 포기했는지 그런 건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졸업했다는 사실에만 기뻐했어요. 그 사실을 나는 한참 뒤에야 알았습니다. 아빠가 집을 담보로 잡았다는 걸, 그 빚을 갚느라 몇 년을 고생했다는 걸, 그리고 그 이자 때문에 아빠의 노후 자금이 전부 사라졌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아빠의 괜찮다는 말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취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을 만났어요. 직장 동료였죠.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성실하고 착했어요. 아빠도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괜찮은 사람 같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아빠에게 말했어요. 아빠, 신혼집 어떡하지? 전세 알아보자. 돈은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빠는 또 도와줬습니다. 전세금 일부를 대줬어요. 큰 돈이었습니다. 저는 고맙다고 말했지만 그게 아빠한테 어떤 부담인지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빠니까 괜찮을 거라고 또 그렇게 믿었습니다. 결혼식 날 아빠는 식장 한쪽에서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하객들이 축하한다고 인사를 하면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식이 끝나고 아빠한테 다가갔습니다. 아빠, 오늘 고마워. 뭐가? 당연한 거지. 아빠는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말했어요. 내 딸 잘 부탁하네. 남편은 깊게 인사했고 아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마지막 대화였어요. 그 뒤로는 명절에나 가끔 얼굴을 봤죠. 결혼 생활은 평범했습니다.
아이도 낳았고 행복했어요. 하지만 남편 사업이 어려워진 적이 있었습니다. 작은 회사를 다니다가 독립을 했는데 초반에 자금이 부족했어요. 저는 아빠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 좀 도와줄 수 있어? 얼마나 필요해? 천만 원 정도면. 알았다. 아빠는 또 도와줬습니다. 큰 고민 없이 바로요. 저는 그때도 고맙다고만 말했어요. 언제 갚을지, 어떻게 갚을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중에 꼭 갚을게 그 말만 했죠. 그 무렵 아빠의 집은 이미 담보로 잡혀 있었습니다. 통장은 거의 비어 있었어요. 하지만 아빠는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런 말은 절대 하지 않았어요. 저는 바빴습니다. 회사 일도 많았고 아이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빠 생각은 가끔밖에 안 했습니다. 명절에 선물 보낼 때, 생신 때 전화할 때 그 정도였죠. 아빠가 어떻게 지내는지, 혼자 외롭지는 않은지 그런 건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빠는 항상 같은 말을 했어요. 나는 괜찮아. 너나 잘 지내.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빠는 늘 괜찮은 사람이니까요. 저는 그렇게 또 몇 년을 보냈습니다. 제 삶에만 집중하면서 아이를 낳고 나서는 더 바빴습니다. 육아와 일을 병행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명절에도 자주 못 갔습니다. 남편 집안 행사도 있었고 아이가 어려서 장거리 이동이 힘들었거든요. 엄마 기일에도 회사 일이 있다고 넘어간 적이 많았어요. 아빠는 항상 같은 말을 했습니다. 괜찮다. 바쁘면 오지 마라. 아이 데리고 오면 힘들잖아. 나는 혼자 잘 지내니까. 저는 그 말에 안심했습니다. 아빠가 괜찮다니까 정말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더 자주 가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했어요. 아빠 뭐 해? 그냥 집에 있지. 밥은 챙겨 먹어? 먹지. 건강은 괜찮아? 응, 괜찮아. 짧은 대화였습니다. 아빠는 말수가 더 줄어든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대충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끔 찾아가면 아빠는 많이 늙어 보였습니다. 머리가 희끗희끗해졌고 허리도 굽은 것 같았어요. 살도 빠져서 옷이 헐렁했습니다. 얼굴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고 손등에는 핏줄이 붉어져 있었죠. 아빠 많이 마르신 것 같은데. 나이 먹으니까 그렇지 뭐. 병원은 다녀? 다니지. 괜찮아. 아빠는 늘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다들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요. 숨이 가쁜 것 같았지만 그것도 그냥 넘어갔습니다. 아빠도 이제 늙었네. 제가 웃으면서 말하자 아빠도 웃었습니다.
그러게. 늙긴 늙었지. 그 말이 그렇게 잔인한 줄 몰랐습니다. 아빠는 그냥 늙은 게 아니었어요. 아픈 거였습니다. 오래전부터 아팠던 거죠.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았으니까요. 아빠는 혼자 병원을 다녔습니다. 검사도 받고 약도 받았어요. 하지만 저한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걱정할까봐, 신경 쓸까봐, 제 삶에 방해가 될까봐. 그래서 혼자 견뎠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아빠가 몇 년 전부터 병원을 다녔다는 걸, 진단을 받았다는 걸, 하지만 치료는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걸. 돈이 없어서. 그때 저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아이 학원 보내고 회사 일하고 주말에는 친구들 만나고 그렇게 제 삶만 챙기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조용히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 보호자이십니까? 환자분이 응급실에 계십니다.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바로 차를 몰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아빠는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산소 마스크를 쓰고 링거를 맞고 있었습니다. 아빠. 제가 다가가자 아빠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작게 웃었어요. 왔구나. 무슨 일이야? 왜 쓰러진 거야? 그냥 좀 어지러워서. 의사가 불렀습니다. 진료실로 따라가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빠가 암이었다는 걸. 폐암 말기입니다. 이미 전이가 많이 된 상태예요. 그게 무슨... 환자분이 몇 년 전에 진단을 받으셨는데 치료를 제대로 안 받으셨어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의사는 계속 설명했지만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멍하니 앉아 있었죠. 병실로 돌아가서 아빠에게 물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 아빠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내 발목 잡을까봐. 무슨 소리야? 이게 발목을 잡는 문제야? 너 바쁜 거 아는데. 걱정 끼치기 싫었어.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는 아픈 걸 알면서도 혼자 견뎠던 거예요. 저한테 말하지 않으려고. 저를 힘들게 하지 않으려고. 수술을 해도 확률이 낮다고 했습니다. 비용도 컸어요. 몇 천만 원이 필요했죠. 아빠는 치료를 포기했습니다. 통증만 줄이는 치료를 받겠다고 말했어요. 아빠 수술 받아야지. 괜찮다. 이제 나이도 먹었고. 무슨 소리야? 아직 일흔도 안 됐잖아. 그래도 이만하면 살 만큼 산 거지. 아빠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슬펐어요. 체념한 것 같았습니다. 그 선택의 이유를 저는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돈이 없어서였어요. 수술비를 마련할 방법이 없었던 거죠. 아빠는 그렇게 석 달을 버텼습니다. 병원과 집을 오가면서 통증 치료만 받았어요. 저는 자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아빠는 점점 말라갔고 숨쉬기도 힘들어했습니다. 마지막 날 아빠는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잘 살아라. 너는 잘할 거야. 아빠, 미안하다. 더 많이 해주지 못해서. 그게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아빠는 그렇게 떠났어요. 조용히. 장례가 끝나고 아빠 집을 정리했습니다. 남편도 함께 왔어요. 집은 생각보다 깔끔했습니다. 물건도 많지 않았고 정리도 잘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쓸쓸했습니다. 서랍을 하나씩 열어봤습니다. 옷가지, 책, 오래된 사진들. 엄마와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고 제가 어렸을 때 사진도 있었어요. 아빠는 그 사진들을 간직하고 있었던 거죠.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몇 개 안 됐어요. 하나씩 열어봤습니다. 잔액은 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그게 전부였어요. 아빠가 평생 모은 돈이 백삼십만 원. 믿기지 않았습니다. 서류를 더 봤습니다. 대출 상환 내역서가 나왔어요. 집이 담보로 잡혀 있었습니다. 오래전 일이었어요. 제가 유학 갈 때였습니다. 아빠는 그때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고 그 빚을 갚느라 몇 년을 고생했던 거예요. 그 밑에 또 다른 서류가 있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온 봉투였어요. 열어보니 노인 일자리 안내문이었습니다. 아빠는 거기 나가고 있었어요. 몇십만 원이라도 벌어서 혼자 생활하려고. 이른이 다 된 나이에 손이 떨렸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아빠가 이렇게 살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서랍 맨 아래에서 메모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아빠 글씨였어요. 삐뚤삐뚤하지만 또박또박 쓰여 있었습니다. 죽어서 너의 엄마를 만나면 자랑하고 싶었다. 내가 널 이렇게 잘 키웠다고. 그 순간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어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다가와서 어깨를 감쌌지만 저는 계속 울었습니다. 아빠는 끝까지 저를 생각했던 거예요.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엄마한테. 제가 잘 컸다고 잘 살고 있다고. 그게 아빠의 마지막 소원이었던 겁니다. 저는 뭘 했을까요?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동안 저는 제 삶만 챙겼습니다. 아빠 걱정은 하지 않았어요. 괜찮을 거라고, 슈퍼맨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빠 얼굴이 자꾸 떠올랐어요. 늙은 얼굴, 마른 손, 그리고 마지막 웃음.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빠가 슈퍼맨이 아니었다는 걸. 그냥 저를 위해 모든 걸 참았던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걸. 며칠 뒤 아빠 무덤에 갔습니다. 혼자 갔어요. 무덤 앞에 앉아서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아빠, 난 아빠가 슈퍼맨인 줄만 알았어. 목이 메었습니다. 말을 이어가기가 힘들었어요. 절대 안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어. 아빠는 강하니까. 힘든 줄 몰랐어. 미안해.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닦아도 계속 나왔어요. 유학 보내줄 때, 결혼시킬 때, 남편 도와줄 때. 아빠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랐어. 물어보지도 않았어. 나만 생각했어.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뭇잎이 흔들렸어요. 아빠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는 끝까지 나를 걱정했잖아. 내 발목 잡을까봐, 힘들게 할까봐. 그래서 혼자 다 견뎠잖아. 가슴이 아팠습니다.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 아빠. 정말 미안해. 이제야 알았어. 아빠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지. 강했던 게 아니라 말하지 않았던 거라는 걸. 한참을 울었습니다. 무덤 앞에서 혼자. 주변에 사람이 지나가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냥 계속 울었습니다. 나도 이제 부모야. 아이를 키우면서 조금씩 알게 됐어. 부모가 얼마나 많은 걸 참는지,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하는지. 아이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웃는 얼굴, 재롱 부리는 모습. 저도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것 같았어요. 아빠처럼. 아빠도 그랬겠지. 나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었겠지. 그래서 집도 담보로 잡고 빚도 지고 아픈 것도 참았겠지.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진정하려고 애썼어요. 고마워, 아빠. 정말 고마워. 나를 이렇게 키워줘서, 사랑해줘서, 끝까지 자랑스러워해줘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미안해. 너무 늦어서. 아빠가 살아있을 때 이 말 못해서. 정말 미안해. 바람이 또 불었습니다. 따뜻한 바람이었어요. 아빠가 괜찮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고 절을 했습니다. 깊게. 아빠 정말 고마웠어요. 정말 사랑했어요. 이제야 말하지만 아빠는 제 영웅이었어요. 슈퍼맨이 아니라 진짜 영웅.